필도입니다. 오늘 저의 새로운 친구 블레인 드크를 만났는데요. 자, 방송 찍는다고 얘기할게요. 자, 방송 찍고. 자, 지금 현재 방송 찍고 있다고 말해줬는데요. 자, 답장이 뭘지. 저는 자, 폭탄. 저는 사이다 폭탄 할게요. 사이다 폭탄. 나의 사이다 폭탄이오다. 자, 이제 보스들 출연하는 건데요. 자, 그레인더 킬 어떻게 생각하나요? 소다 먹어. 맛있는 거야. 유튜브에 안 나옴? 나올 거예요, 제가. 자, 유튜브에 안 나온다고 하니까 지금은 자, 야, 브레인도킬 잘하는데? 아야. 지금 이유가 뭐지? 지금 날 치료하지 않고 있어. 나쁜 놈. 이 필도님을 감히 치료를 했네. 자, 했어, 했어. 아! 야, 감자 먹어, 좀비야. 아. 뭐야? 잠깐만요. 자. 네. 말할 게 뭔가요? 아프리카 찍냐고요? 아니요.
유튜브에 P하고 D 된 거, 유튜브에 P하고 D가 된 거입니다. 나는 계속 소다맨 할래. 본버맨이구나. 나는 네? 나가서 네. 나가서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나가서 기다리라고요? 초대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어쨌든 저 초대한다고 하니까 됐고요. 뭐야? 크린을 생성하고 싶냐고요? 자, 저의 친구가 지금 2명 있어요. 저의 친구 한 명은 브레인드러인, 그리고 저의 또 다른 친구 좀비고 이지군. 좀비고 이지군. 뭐야 이건? 아직 커플 상태가 아닙니다. 고백해놓은 것보다 어떨까요? 됐어. 됐네. 확인. 로딩 중. 로딩, 로딩. <laughs> 뭐야 이거? 랜덤이야 이거? 어려. 어려. 잠시 뒤로 속도 준비가 결정됩니다. 서로 멀리 떨어지세요. 무서워. 무서워. 나 무서워. 나를 지금 보고 있지 않은 거야. 뭐야? 라운드?
내가 기침 하다가 여기 눈으로 번개 처리했어.
나 이거 어떤 맵이야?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야. 자, 어쨌든간 지금 나 따라오고 있는 거야? 여기 숨을 데가 없어. 여기 있네.
나오면 안 돼. 뭐야? 내가 왜 갑자기 좀비가 돼? 내가 왜 갑자기 좀비가 되냐고. 왜? 나는 필도 좀비. 아무도 나를 못 막아. 잡았다 이놈아. 에? 지금은 나보다 커? 이건 말도 안 돼. 어디냐, 브레인도 감정. 내가 지금 너를 찾고 있단께. 어?
땅깨는 뭐야?
너 여기 있는겨? 아, 보니까 이렇게 가로되어 있는 곳이 숨을 곳이네. 어라. 어라. 내가 지금 여기가 숨을 곳이냐? 여긴 없구먼. 보니까 포기할래. 포기. 나 한복. 나 포기했어, 포기. 포기. 응? 뭐지, 이건 또? 렉인가? 렉인가? 안녕. 어! 어, 좀비 승리! <laughs> 와. 내가 딱 잡았어. 내가 딱 확 잡아버렸어. 내가 쟤가 있는지를 모르고 딱 확 잡아버렸어. 아무도 모를 거야. 아! 어떡해. 벌써 죽어? 야, 이거 숨을 데가 없네. 안 돼. 난 여기 있으면 안 돼. <gasps> 심장이 심쿵했어. 아! 잡았냐? 아, 이런 더러운 놈. 감히 날 잡아? Hello. 내 이름은 필도예요. 아무도 없구먼. 어디 있는겨? 찾았지? 뭐야. 없네, 없네. 아! 깜놀! 아, 저딴 게 어딨어?
이거 나도 깜놀했어 깜짝이야.
자, 너 여기 있는겨? 여기도 없는겨? 여기 없는겨? 여기 찾았냐? 없구먼. 여기 찾았냐? 없구먼. 너희들 어디 있는겨? 나도 포기할래. 나 포기를 너무 잘해.
잠깐만.
왜 좀비가 또 승리해? 같이 가자, 브레인더 킬. 브레인더. 같이 가.
같이 가! 더 나! <laughs> 내가 바로 좀비가 됐다! 으아, 내가 제일 큰 좀비야. 이 자식들이. 어리는 거야! 어리석은 놈들. 나는 감염자. 필도 필도두다. 어? 이것이 뭐지? 아, 어디 있는겨? 난 필도. 여긴 없나 보군. 자, 뭐야? 브레인더 킬. 아, 여기 숨을 데가 많아. 여기는 숨을 데가 많아. 화살 쏘면 너희는 망한 거야. 자살하는 거랑 똑같거든. 여기도 없고. 아이고, 뭐야? 잡혔어?
응.
이야, 잡혔네.
응.
자, 이제 주효양양, 주효양양, 주효양양. 자, 이제 이 박스 안에 넣었구먼. 에라이, 즐기세요. 즐기세요. 자기가 좀비라는 걸 즐겨. 끝까지 즐겨. 잡았당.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잡았어, 내가? 여기까지 할까? 여기까지 필도였고요. 그리고 브레인더 킬 보시면 그럼 하세요. 그럼 모두들 안녕.